배산 산책 도중 청솔모가 너무나 귀여워서 사진 찍고 있습니다. 청솔모가 아침에 아침 식사를 찾고 있는 중인가, 아침 식사를 찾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. 사람들이 도토리, 상수리 다 주워가지고 바닥에 남는 것이 없네요. 야속한 사람들입니다. 여기는 전라북도 익산시 모현동에 자리 잡고 있는 배산 산책로가 되겠습니다. 청솔모 멋지시지요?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일 날입니다. 십이월 이일 날 아침입니다. 예, 고맙습니다.